Ready to let go. Uh, you decide if you're ever gonna let me know. Yeah, suicide.
장미인애의 나이, 키와 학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프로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장미인애는 최근 농구선수 허웅과의 열애설로 각종 매체에서 관심을 보이고 있죠. 이에 대해 장미인애는 허웅과의 열애설에 대해서는 연인관계가 아니라며 공식 부인한 상태입니다. 장미인애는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이십팔 일 서울특별시 출생이죠. 가족으로 같은 배우 출신인 여동생 장미나가 있고 신체 사이즈는 키 백칠십이 센티미터, 몸무게 사십팔 킬로그램, 혈액형은 에이비형입니다. 한편 학력은 한성여자고등학교, 숭의여자대학교 무용과이고 데뷔는 이천사 년 논스톱사로 했습니다. 배우 장미인애는 이천십삼 년 일월에 프로포폴 투약 협의로 검찰 조사를 받은 적이 있죠. 당시 이승연, 박시연, 현영 같은 유명 여배우들이 대거 소환 조사를 받았는데요. 이후 장미인애는 지상파 삼 사에서 출연 금지를 당했습니다. 최근에는 쇼핑몰 사업 활동을 하다가 이번에 농구선수 허웅과의 열애 기사가 뜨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장미인애가 또 논란으로 근황을 알렸다. 이십육 일 장미인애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팬이신 건 알겠으나 밤늦은 시간의 경우가 아닌 것 같습니다며 이런 분들 종종 계시지만 제가 그냥 참을 일은 아닌 것 같아 올립니다라는 글과 함께 밤 아홉 시에 영상통화를 시도했다가 종료됐다는 화면을 캡처해 게재했다. 장미인애는 차단하면 되지 할 수 있지만 저는 충분히 소통하고 듣고 보고 하려 한다며 이런 일을 계속하신다면 차단은 물론이고 참지 않겠다는 뜻을 드러냈다. 예의 없는 팬에게 참지 않겠다고 날을 세웠지만 일각에서는 조용히 차단하면 될 일인데 무슨 의도로 공개 저격을 하는 것인지 모르겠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장미인애는 이천삼 년 엠비씨 논스톱사로 연예계에 데뷔했다. 하지만 이후 끊임없이 논란에 휩싸이며 굴곡 있는 연예계 활동을 이어오고 있다. 이천십삼 년 종영한 엠비씨 보고싶다에서는 당시 소속사 배우 박유천과 함께 끼워 팔기 의혹을 받으며 팬들로부터 하차 요구를 받았다. 드라마 종영 직후 이천십삼 년 삼월엔 프로포폴을 장기적으로 불법 투약했다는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고 징역 팔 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 이후 이천십오 년 활동 재개를 선언하며 쇼핑몰을 론칭했지만 스커트 한 장에 팔십만 원, 원피스 한 벌에 백삼십만 원이 넘으면서 고가 논란을 빚었다. 열애설도 끊임없이 불거졌다. 이천십오 년 오월 띠동갑 금융인과 이 년째 열애 중이라고 밝혔던 장미인애는 그해 시월엔 사업가와 홍콩 여행 소식이 불거졌다. 당시에도 장미인애는 나를 좀 내버려 달라면서 에스엔에스를 통해 불편함을 호소하기도 했다. 또 지난해엔 아홉 살 연하 농구선수 허웅과 열애설이 불거졌다. 허웅은 농구 국가대표를 이끌었던 허재 감독의 아들로 당시 허재 감독이 직접 와서 그렇게 놔두지 않는다면서 열애설을 부인했다. 장미인애는 무엇을 감추시려고 이런 아름다운 일요일에 기사가 나왔나라고 음모론을 제기하기도 했다. 지난 십오 일엔 스폰서 제안 메시지를 폭로하면서 다시 한번 관심을 모았다. 장미인애는 배우 인생에 이런 쪽지를 받다니 한두 번도 아니고 맞고 싶냐? 앞에선 말도 못 걸 것들이라며 불편한 기색을 보였다. 장미인애는 삼십 일 인스타그램에 정부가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사인 가구에게 백만 원씩 생계지원금을 지급하기로 한 소식을 알리는 기사를 공유하며 짜증스럽다 정말이라고 의견을 냈다. 이어 우리나라에 돈이 어디 있느냐. 우리나라 땅도 어디에 줬지? 국민을 살리는 정부 맞나요라며 저 백만 원의 가치가 어떤 의미인가요? 뉴스 보면 화가 치민다. 저 돈이 중요해라고 적었다. 이와 함께 극우 커뮤니티 등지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비하하는 단어인 재앙의 태그를 덧붙이기도 했다. 정부는 전체 가구 중 절반에 해당하는 중위소득 이하 천만 가구에 대해 가구원 수별로 긴급재난생계지원금을 지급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한 차례에 걸쳐 사인 가구 기준 최대 백만 원을 주는 방안이다. 일에서 삼 인 가구는 이보다 적게 받고 오 인 이상 가구는 이보다 많이 받는다. 장미인애는 정부의 이번 방안에 어떠한 연유로 분노를 표했는지 이유나 대안을 설명하지 않았다. 당장 누리꾼 지적이 쏟아지자 장미인애는 재차 글을 올리기도 했다. 그는 어질 인이 아니라 참을 인이다. 나도 자유발언권이라며 국민으로서 인권의 권리 이제 누리며 살겠다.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지금이 아이엠에프보다 더 힘들어도 그때보다 더 지금 뭐든 해서라도 버티고 이기고 살 거다고 썼다. 장미인애는 지난 이 일에도 인스타그램에 청와대 측에 마스크 품의 현상에 대해 공식 사과한 기사를 올리며 국민이 마스크가 없는데 높으신 분들이 마스크를 대단하십니다라고 비아냥거리기도 했다. 장미인애의 뜬금없는 정부 비판은 이번이 처음이 아니다. 장미인애는 이천십칠 년 유월 허재 전 감독의 장남인 농구선수 허웅과의 열애설에 휩싸이자 문재인 정부에 이용당했다고 주장했다. 당시 그는 인스타그램에 일요일에 무얼 막기 위함이신지 저를 그만 이용해달라. 저는 잘못 살지 않았다며 청와대가 조대엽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의 음주운전 적발과 송영무 국방부 장관 후보자 의장 전입 사실을 미리 공개했다는 기사를 캡처해 올렸다. 누리꾼의 지적이 이어지자 댓글을 차단하고 저는 현 정부가 저의 그 가난을 풀어주길 바라는 사람이다라고 해명했다. 장미인애는 이천삼 년 엠비씨 시트콤 논스톱사로 데뷔해 드라마 소울메이트 보고 싶다 등에 출연했다. 이천십삼 년 십일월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분류된 프로포폴을 상습 투약한 혐의로 징역 팔 개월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 배우 장미인애의 스캔들이 화제다. 육 일 한 매체는 장미인애가 사업가 A씨와 열애 중이며 추석 연휴를 이용해 홍콩 여행을 다녀왔음을 밝혔다. 이 가운데 과거 장미인애를 둘러싼 스캔들이 다시금 재조명되고 있다. 장미인애는 지난 이천팔 년 팔월 축구선수 이천수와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축구 경기를 관람하는 모습이 포착된 바 있다. 이후 불거진 열애설에서 장미인애의 소속사 측은 두 사람이 열애는 아니지만 서로 알아가는 사이다.
사석에서 만난 지 이제 한 달이 갓 넘었다. 오빠 동생으로 친하게 지내는 사이라고 알렸다. 하지만 장미인애는 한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이를 부인했다. 장미인애는 이천수와 사귀는 사이가 아니다. 이전에 이천수와 몇몇 지인들이 여러 사람들이 모인 적 있는데 개인적인 문제를 이천수가 도와준 적이 있다. 감사의 뜻으로 이천수와 축구장을 찾은 적이 있지만 당시에도 이천수 선수와 사귀는 사이가 아니었고 이후는 물론 현재도 정식으로 교제하고 있지 않고 있다라며 당시 개인적으로 여러가지 문제가 한꺼번에 발생, 열애설에 대처할 만한 여유가 없었다. 이후 열애설이 사실처럼 공식화돼 지금까지 난처하다고 전했다. 가수 휘성이 상습 프로포폴 투약 혐의로 도마 위에 올랐다. 그동안 연예인들의 프로포폴 불법 투약 논란은 꾸준히 일어났다. 방송인 에이미는 이천십이 년 프로포폴 투약 사실이 적발돼 법원에서 징역 팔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 이뿐만이 아니다. 배우 장미인애를 비롯해 이승연, 박시연도 프로포폴 불법 투약 의혹으로 이천십삼 년 검찰 수사를 받고 법 위반 혐의로 불구속 기소된 바 있다. 하얀색을 띠어 일명 우유주사로 불리는 프로포폴은 내시경 검사 등을 위한 수면 유도제로 널리 사용되고 있다. 하지만 마약처럼 기분이 좋아지는 환각 효과도 갖고 있어 오남용 위험성이 커지고 있다. 아울러 불면증을 없애주거나 피로해소에 효과가 있다고도 알려졌다. 정부는 이천십일 년부터 프로포폴을 마약류인 향정신성 의약품으로 지정하고 마약류관리법에 따라 치료 목적 등으로 투약을 제한하고 있다. 경북지방경찰청 마약수사대는 휘성을 마약류 관리법 위반 혐의로 조사 중이라고 이십육 일 밝혔다. 최근 마약 관련 수사를 하는 과정에서 휘성이 프로포폴을 상습 투약한 정황을 포착했다는 것이다. 휘성은 이천십삼 년 군 복무 중 프로포폴 투약 혐의로 검찰 조사를 받은 바 있다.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 초까지 서울 강남 일대 피부과 등에서 프로포폴을 상습 투약한 혐의를 받았다. 경찰은 조만간 휘성을 소환해 사실관계를 확인한다는 방침이다. 과거에도 일부 연예인이 프로포폴을 상습 투약하다 적발돼 사회적 물의를 일으켰다. 방송인 에이미는 지난 이천십이 년 프로포폴 투약 사실이 적발돼 징역 팔 개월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받았다. 이천십사 년에는 졸피뎀 투약 혐의로 벌금 오백만 원을 선고받았고 서울출입국관리사무소는 미국 국적인 그에게 출국명령 처분을 내린 바 있다. 배우 장미인애, 이승연, 박시연도 이천십삼 년 프로포폴을 불법 투약한 혐의로 기소됐다. 당시 서울중앙지법 형사 구단독 성수재 부장판사 심리로 열린 공판에서 검찰은 배우 장미인애에게 징역 십 개월, 방송인 이승연, 배우 박시연에게 징역 팔 개월의 실형을 구형했다. 최근에도 유명 영화배우와 재벌가 자녀가 검찰의 프로포폴 불법 투약 수사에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파장이 예상된다.
문재인 대통령은 삼십 일 정부는 지자체와 협력해 중산층을 포함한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 가구에 대해 사 인 가구 기준으로 가구당 백만 원을 긴급재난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이날 오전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제삼 차 비상경제회의를 주재한 자리에서 모든 국민이 고통과 노력에 대해 보상받을 자격이 있다며 이같이 밝혔다. 정부 재정 건전성과 추가 재정 투입 등을 고려해 국민 전부에게 지급하는 보편적 지원이 아닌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해 선별적으로 지급하는 방식을 택한 셈이다. 문 대통령은 지난 이십사 일 이 차 비상경제회의에서 다음 삼 차 회의에서는 실효성 있는 생계지원 방안에 대해 재정 소요를 종합 고려해 신속한 결론을 내릴 수 있도록 준비해주기 바란다고 주문했고, 전날 고위당정청에서 이 같은 방안이 최종 조율된 것으로 전해졌다. 문 대통령은 이 결정은 쉽지 않은 결정이었고 많은 회의와 토론을 거쳤다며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든 국민이 고통받았고 모든 국민이 함께 방역에 참여했다고 설명하기도 했다. 또 정부로서는 끝을 알 수 없는 경제 충격에 대비하고 고용불안과 기업의 유동성 위기에 신속하게 대처하기 위해 재정 여력을 최대한 비축할 필요가 있다며 경제적으로 좀 더 견딜 수 있는 분들은 보다 소득이 적은 분들을 위해 널리 이해하고 양보해 주실 것을 당부드린다고 요청했다. 고소득층을 포함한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 국민에 대해 양해를 구한 셈이다. 긴급재난지원금 지급 시기는 사일오 총선이 끝난 직후로 잡고 국회와 최대한 협조하기로 했다. 총선 전 지급이 자칫 포퓰리즘 성격의 긴급재난지원금으로 평가절하되는 것을 사전에 막기 위한 조치로 보인다. 문 대통령은 긴급재난지원금은 신속한 지급이 무엇보다 중요하므로 신속하게 이 차 추경안을 제출하고 총선 직후 사월 중으로 국회에서 처리되도록 할 계획이라며 또한 재정 여력의 비축과 신속한 여야 합의를 위해 재원의 대부분을 뼈를 깎는 정부 예산 지출 구조조정으로 마련하겠다. 국회의 협력을 당부드린다고 말했다. 또 정부가 재정 운영에 큰 부담을 안으면서 결단을 내리게 된 것은 어려운 국민의 생계를 지원하고 방역의 주체로서 일상활동을 희생하며 위기 극복에 함께 나서주신 것에 대해 위로와 응원이 필요하다고 여겼기 때문이라며 코로나십구가 진정되는 시기에 맞춰 소비 진작으로 우리 경제를 살리는 데에도 협력할 것이라고 강조했다. 이어 어려움 속에서도 서로를 격려해가며 신뢰와 협력으로 재난을 이겨가고 있는 국민들께 한없는 존경과 감사를 드린다며 정부의 이번 조치가 어려움을 이겨나가는 국민들께 힘과 위로가 되길 바란다고 덧붙였다. 긴급재난지원금 말고도 저소득층을 위한 사 대 보험료와 전기료 등에 대한 감면도 삼월분부터 적용되도록 결정했다. 문 대통령은 이 차 비상경제회의 때 약속드렸듯이 정부는 저소득계층과 일정 규모 이하의 중소기업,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을 위해 사 대 보험료와 전기요금의 납부 유예 또는 감면을 결정했다며 당장 삼월분부터 적용할 것이며 구체적 내용은 정부가 따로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다. 또 저소득층 분들께는 생계비의 부담을 덜고 영세사업장에는 경영과 고용 유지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한다며 고용유지 지원금을 대폭 확대하고 고용안전망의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취약계층에 대한 다양한 생계지원 대책을 대폭 확충했다고 설명했다. 이어 고용안정과 함께 무급휴직자, 특수고용 및 프리랜서 노동자, 건설 인력 노동자 등의 생계보호와 코로나십구로 인해 피해 입은 소상공인들의 경영회복과 사업정리 및 재기 지원에 적지 않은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치사율은 다른 나라보다 현저히 떨어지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망자가 꾸준히 나오고 있는 데 대해서는 유감을 표하고 유가족들을 위로했다. 문 대통령은 우리는 코로나십구를 이겨가고 있지만 그 과정에서 사망자가 적지 않게 발생해 마음이 매우 무겁다며 다른 나라에 비해 치명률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것으로 위안을 삼을 수 없다고 지적했다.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 희생되신 모든 분들과 유족들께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말씀을 드린다고 말했다. 문 대통령은 방역에서 사망자를 줄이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며 특히 정신병원과 요양병원, 요양원 등 고령과 기저질환, 약한 면역력 등으로 치명률이 특별히 높은 집단 취약시설에 대한 방역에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주기 바란다고 주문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내 경기 위축은 물론 글로벌 경기 하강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모르는 상황에 대한 우려도 표했다. 문 대통령은 우리가 방역에서 세계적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것은 국민께서 정부의 조치를 신뢰해 주시고 굳건한 연대와 협력으로 방역에 적극 참여해 주신 덕분이라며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제위기를 극복하는 비결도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강조했다. 또 코로나십구가 세계 경제에 남긴 상처가 얼마나 크고 깊을지, 그 상처가 얼마나 오래갈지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라며 당장도 어렵지만 미래도 불확실하다. 당장의 어려움을 타개해가면서 어두운 터널을 지나 경기를 반등시키는 긴 호흡을 가져야 한다고 언급했다. 이어 어려운 상황이지만 정부는 최선을 다해 앞장설 것이라며 국민께서 정부를 믿고 연대와 협력의 정신으로 한마음이 되어주신다면 코로나십구는 물론 경제 위기까지 충분히 극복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덧붙였다.